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최근에 파묘라고 하는 영화가 인기리에 상영되고 있습니다. 기이한 병이 대물림되는 미국의 어느 한인 가정에 의뢰를 받은 장의사와 풍수사와 무당이 조상의 묘자리가 화근이라고 판단해서 강원도 어느 높은 산 꼭대기에 모신 선친의 묘를 이장하기 위해서 파묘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 그런 내용입니다. 그게 절정에서는 그 무덤에서 그 선친의 귀신이 나와서 그 자식들을 갖다가 해코지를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 묘의 바로 밑에 또 이중으로 파묻혀 있었던 일본의 사무라이 장수의 일본 귀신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 일본 귀신은 한국의 민족 정기를 끊어놓기 위해서 범의 형상을 닮은 우리나라 지도의 척추에 해당하는 태백산 줄기를 지키고 있었는데, 한국의 그 주인공들이 그 일본 귀신을 물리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권사님의 손녀인 김고은 자매가 주인공으로 나온다고 해서 관람을 했는데요. 처음에는 크리스찬인 김고은 자매가 귀신을 물리치는 무당으로 출연한다고 해서 의아한 마음으로 보았습니다마는 연기자로서 자기의 맡은 배역을 훌륭하게 연기한 김고은 자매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무당이니 뭐 귀신이니 또 조상의 묘자리를 잘못 써서 집안이 잘못된다는 이야기는 거의 없습니다마는 아직도 그런 미신을 믿고서 조상의 묘를 이장하는 집안들도 있는 게 사실이고, 또 집안의 액운을 물리친다고 무당을 불러서 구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보내시면서 매일 병자를 고쳐주시기도 하셨지만 가는 곳마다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전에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제 배를 타고 거라사 지역으로 이동하는 중에 갑작스러운 폭풍우를 만나서 아주 죽을 위기를 당했습니다만 예수님께서 바람아 잠잠하라고 명령해서 폭풍우를 멈추게 하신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파도와 광풍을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사단 마귀 귀신을 물리치시는 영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 일행이 갈릴리 바다의 폭풍우를 잠재우고 드디어 거라사 지방에 도착했는데 귀신 들린 두 사람이, 그것도 군대 귀신 들린 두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님 일행을 막아섰습니다. 그 당시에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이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아주 무섭고 난폭하게 공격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길을 지나가는 것을 꺼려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달려들기보다는 오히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면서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더 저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라고 사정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한 말씀 가라 명령하시자 그 군대 귀신들이 그 사람들에게서 나와서 돼지떼에게로 들어가자마자 돼지떼들이 막 놀라가지고 비탈로 내리달아서 다 바다에 들어가 몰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은 첫째로 세상에 귀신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귀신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사람들의 그 죽은 혼이 지상에 떠돌아다니는 것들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분명하게 사람들이 죽으면 육체는 땅에 묻혀져 없어지지만 사람의 영혼은 죽는 즉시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든지 한다고 했습니다. 물론 천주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바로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고 연옥이라고 하는 중간에 머물러 있다가 그곳에서 선을 쌓은 사람은 에, 그리고 또 살아있는 사람들이 그들을 위해서 뭐 헌금을 많이 하거나 그들을 위해서 대도 어, 대신 기도해 주면 천국으로 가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은 지옥에 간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은 성경에 천국과 지옥 사이에 중간 단계인 연옥이 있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네. 그것도 연옥에서 어떻게 뭐 하느냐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이 이제 결정된다고 하는 주장도 잘못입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이 천국에 가느냐 지옥에 가느냐는 오직 이 세상에서 살 동안에 예수 믿고 죄 사함을 받았느냐 그렇지 못하였느냐에 달려있지, 죽은 다음에 뭐 연옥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심판받아서 지옥에 가야 될 운명인데, 그 자기의 선행이나 공로나 뭐 돈으로 자신의 죄를 없앨 수가 없기 때문에 오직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만 죄를 용서받게 되어서 구원받아 천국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여호와 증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육신과 함께 영혼까지 죽어 없어진다고 어, 그렇게 주장하면서 성경 말씀대로 다 지켜 행하면, 에, 그래서 죄가 없는 사람만이 육신과 함께 그 영혼이 부활해서 천국에서 살게 된다고 하지만 이것도 성경과는 전혀 다른 이단의 주장일 뿐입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사람이 죽으면 영혼에게, 육체에게서 그 영혼이 떠나서 천국 아니면 지옥에 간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 우리가 죽은 다음에 예, 우리 영혼이 <clears throat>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든지 하게 되는데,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가 되면은 아, 천국에 있던 영혼이나 지옥에 있던 영혼이나 다 육체적으로 부활해서 백보좌 대심판을 받아서 새하늘 새 땅 천국에서 부활한 몸으로 영원히 하나님과 살든지 사단 마귀와 함께 영원히 지옥에서 살든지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 믿는 여러분은 어 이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여러분의 몸이 변화되고 부활해서 어 이제 새하늘 새 땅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 믿지 아니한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 부활한 몸을 입고 영원히 사단 마귀와 함께 지옥의 형벌을 이제 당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이 귀신의 정체가 무엇이냐? 바로 사단 마귀의 종들인 타락한 천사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떠돌아다니고 있는 귀신들은 죽은 사람들의 영혼이 아니라 사단 마귀의 종들로서 타락한 천사들이라 이 말씀입니다. 사단 마귀의 조직도 군대 조직과 같이 대장이 있고 또 부하가 있어서 사단 마귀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고 있고요. 오늘 성경의 거라사 군대 귀신들처럼 무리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만들고 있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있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거나 유혹을 해서 어찌됐든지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오늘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의 그런 고백과 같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있으며 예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이심을 또 알고 있고 예수님이 자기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알고 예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기들이 예수님을 이길 수 없다고 하는 사실도 알고 있었으며 예수님의 명령에 어찌할 수 없이 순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죄인들과 함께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들을 심판하고 지옥에 던지러 오신 심판주요 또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알고 있다면 귀신들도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자기, 예수님이 자기들 심판해서 지옥에 던질 것을 알면서도 끝까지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는 거예요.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 사단마귀 귀신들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사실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분명하게 성경은 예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다. 그래서 그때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심판받아서 지옥의 형벌에 처하게 된다. 그것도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내가 어, 천국은 뭐 어, 고사하고 최소한 지옥에 가지 않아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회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아무리 교회에서 그렇게 맨날 그렇게 예수 믿지 않아야면 심판받고 지옥에 갑니다 해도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를 않는 거예요. 너 죽어봤어? 죽어서 천국에 있는지 지옥에 있는지 가봤어? 뭐 지옥에 있으면 가는 것이지. 아주 그냥 배짱 있게 사는 거예요. 이게 사단 마귀 귀신들이 하는 그런 생각과 다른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게 참으로 문제예요. 사단 마귀 귀신들은 뭐 영적인 그런 능력이라도 있고 하나님 앞에 대적해서 한번 뭐 싸워보기라도 할 만한 그런 존재이지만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해서 이길 수가 있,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런 지옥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회개하지 아니하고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은 무지하고 무지한, 그야말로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아닌가, 아니면 성경에 말씀한 대로 사단 마귀가 그들을 갖다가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엉뚱하게 하나님을 대적해서 지옥의 길을 그렇게 용감하게 나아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믿음으로 천국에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데 예, 사람들은 이러한 귀신들의 정체를 잘 알지 못해서 오히려 귀신을 신으로 모시고 섬기는 무당들이 있는가 하면 집안에 우환이 있을 때 귀신들에게 굿을 하기도 하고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어떤 일을 할 때 귀신들에게 축복을 비는 미신을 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돼지떼의 주인이나 마을 사람들은 자기 마을에서 귀신을 내쫓아 주신 예수님을 섬기기보다는 오히려 귀신 들린 돼지떼가 몰사하는 것을 아깝게 생각해서 예수님을 자기 마을에서 떠나도록 간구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에게서 그리고 자기들 마을에서 귀신을 쫓아주는 것보다 당장 자기들의 재산을 지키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자기의 마을에서 내쫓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옛날에 저희 이모님 중에 한 분이 귀신을 섬기는 분이 계셨는데요. 어머님이 이제 예수 믿는 어머님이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고 천국에 간다고 전도를 하셨습니다마는 거절하면서 자기 가정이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것이 다 귀신을 섬겼기 때문이라고 하면서 귀신을 섬기지 않으면 화를 당할 것이라 하면서 그렇게 예수님 믿는 것을 거절하는 것을 제가 옆에서 들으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예, 귀신을 모시고 귀신이 축복해 주실 것을 바라면서 귀신을 섬기고 사는 사람들이 있구나. 아, 그런데 여러분, 귀신은 우리를 구원하거나 우리가 잘 살기를 바라는 그런 좋은 선한 귀신들이 절대 아니에요. 뭐 근본이 악한 그런 존재예요. 생각하는 것, 행하는 것, 모든 게 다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파괴하려고 하는 그런 어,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끝이 좋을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왜? 사단 마귀 귀신이 본성적으로 악하기 때문에, 파괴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되는 것을 결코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정말 이 세상에서 잘 살기를 바라신다고 한다면 절대로 귀신을 모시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또 귀신을 모시고 섬기고 사는 무당을 데려다가 구슬하면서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사람, 그걸 통해 가지고 잘 될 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절대로 그러한 실수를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변에 아직도 이렇게 귀신을 섬기는 가정들이 있, 있습니다. 심지어 대기업의 회장의 가정이나 정치인들이 무슨 큰 일을 하고자 할 때는 공식적으로 혹은 비공식적으로 박수 무당들을 불러서 구슬하기도 하고 그 명령에 따르기도 하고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셋째로, 예수님이 사단 마귀 귀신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바다와 파도를 잠잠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일 뿐만 아니라 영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바다를 지나가면서 갑작스럽게 폭풍우가 불어닥쳐서 자칫하면 죽을 것 같은 상황에 두려움에 휩싸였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 한마디로 바람을 잠잠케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책망하시면서 자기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폭풍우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주변에 사단 마귀 귀신들이 난리를 친다 할지라도 귀신을 다스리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함께 계심을 믿고 귀신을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 귀신을 무서워하고 사단 마귀를 두려워하면 예수님께서 어찌해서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기 때문에 귀신을 무서워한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신 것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예수님이 이 사단 마귀를 멸망시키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자기 주변에서 자기를 뭐 방해하려고 그 뭐 난리를 치는 사단 마귀의 눈 하나 깜짝하지 아니하고 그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갈지어다. 모든 묶은 것을 풀고 떠나갈지어다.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자신 있게 당당하게 외쳐서 귀신을 쫓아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보이는 물질과 육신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영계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들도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 마귀의 종이 되어서 귀신을 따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불신자들은 그 가운데에서 역사하고 있는 사단 마귀 귀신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라고 전도하면 그렇게 싫어하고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슨 뭐 영계를 알아서 무슨 성경을 뭐 알아서가 아니라 그들 속에 그들을 사로잡고 있는 사단 마귀의 그런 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전도를 부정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전도할 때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내 친구야. 그리고 분명히 내 형제 자매예요. 근데 꼭 예수 믿으라고 전도만 하면 굉장히 그 반대하면서 아주 무시하면서 그렇게 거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친구가 왜 나한테 이렇게 하지? 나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함께 천국에 가자고 좋은 말 하는데 왜 저렇게 나를 미워하지, 싫어하지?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 사람보다는 그 속에 있는 사단 마귀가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 믿지 못하도록 그냥 충동시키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전도할 때 사람들이 그렇게 부정하고 거절하고 나를 박대할 때 그냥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 속에 있는 사단 마귀 귀신이 저렇게 저 사람을 사로잡고 예수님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구나. 불쌍하게 여기고 한 번 더 기도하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이름으로 저 속에 사로잡고 있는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속으로 그렇게 외치면서 부지런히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 전도사 때 중고등학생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이제 갔었는데요. 그 시골의 어느 농막에서 어, 그렇게 에, 그 들판 가운데 있는 농막에서 수련을 했습니다. 뭐 수련회 하면 부흥회를 하잖아요. 막 쫙 하고 밤새 막 그렇게 찬양하고 막 그렇게 떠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동네에 할머니가 그것을 쫓아와서 조용히 하라고, 어? 그만하라고 막 그런 거예요. 막, 막 지금 막 부흥회를 하고 있는데 할머니가 와갖고 막 떠든 거예요. 강사님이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뒤에서 있다가 그 할머니를 딱 팔짱을 끼고 딱 밖으로 어, 나가서 할머니, 예, 우리 지금 수련을 하고 있는데 예, 죄송하지만 좀 있으면 끝나니까 아, 그냥 돌아가시죠. 그랬더니 막 그냥 더 막 난리를 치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 방해를 수련회 방해가 되지 않도록 <laughs> 그분을 더 끌고 막 밖으로 나갔어요. 근데도 계속해서 막 몸부림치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 할머니 앞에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laughs> 사단 마귀야 나사렛 예수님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laughs> 막 그렇게 소리쳤어요. 왜? 그 할머니를 그렇게 막 충동시킨 게 귀신인 것을 알기 때문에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뭐라고요? 내가 뭐 귀신이라고요? <laughs> 그래서 또 막 뛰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혼난 적이 있습니다. 예. 뭐 그렇게 해서 수련회는 잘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만은 그 이야기가 이제 다 교회 안에 전파돼 가지고 <laughs> 다들 예, 웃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아니 지금 애들이 수련회 하면서 부흥회 하면서 은혜 받고 있는데 할머니 한 분이 막 와가지고 막 시끄럽게 떠들면서 막 그만하라고, 우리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물론 그 마을 입장에서는 시끄러울 수 있죠. 그러나 단순히 사람들의 그런 생각이 아니라 사단 마귀가 이렇게 예수님 믿고 막 부흥회하고 은혜 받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그 힘도 없는 할머니를 거기다가 보내갖고 방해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물론 그 할머니에게 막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는 귀신아 떠나가라 했던 게 되게 죄송했었어요. <laughs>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그냥 속으로 그랬어야 되는데 대놓고 했다가 아, 좀 죄송하구나 그런 마음은 들긴 했습니다만은 여러분도 어, 그런 실수를 하지 마시고요. 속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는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하면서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사단 마귀 귀신들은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부터 하늘에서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에게 쫓겨났던 영적인 존재들로서 지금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하고 성도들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 가운데 역사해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고 사람들에게 죄를 짓게 하고 병들게 하고 서로 싸우도록 유혹하고 있음을 아시고 사단 마귀의 귀신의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이러한 사단 마귀 귀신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오신 우리의 구원자요 하나님이시요 왕이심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사단 마귀 귀신들을 물리치고 병마를 물리쳤던 것처럼 성도 여러분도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물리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저들을 사단 마귀로부터 귀신으로부터 구원하는 전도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찬양할 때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모든 사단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아멘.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군과 식한 날과 결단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그렇습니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우리들은 흉한 마귀 아니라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그렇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 아, 다시 한번 할까요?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영광 시간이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그렇습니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 마귀들과 싸울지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그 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라. 아멘.